Halo, mau makan. Ini bisa?
Of course, I made it.
How much?
Uh, twenty-eight.
오케이. 안녕하세요, 인니산 인니초입니다. 저희 집 앞에 식당이 무려 두 개가 또 생겼습니다. 금방 이십 미터 안에 식당이 네 개가 있어요. 한 개는 호텔이랑 같이 붙어 있는 곳이고, 세 개는 현지 분들 타겟하는 식당입니다. 그래서 한번 저희 집이랑 제일 가깝기도 하고 생긴 지도 얼마 안 된 것 같아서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건물 안에서 하는 곳은 나름 배 아플 확률이 상당히 낮다. 한 오 퍼센트 정도? 이거 봐, 깔끔하잖아. 아주 그냥 새로 생긴 식당이라. 배 아플 확률 오 퍼센트. Boleh tanya? Bu ini owner?
Me? I'm just worker.
어, 아, worker?
My boss is from Jakarta.
Jadi harga sama gitu-gitu sama bos atau ibu yang atur?
Saya ngatur.
Oh gitu?
Ya.
Boleh tanya? Ini sewa setahun berapa?
Yes. twenty-three million for one one year.
dua puluh tiga juta.
Yes.
Yang ini baru ya kan? Saya udah lama di sini, ini baru.
New, ya. Ini baru sebulan.
Baru sebulan kan?
Ya.
Oh, saya, saya, saya coba gitu. 주인은 자카르타 사람이라고 하고 이분은 여기 운영하신다고 합니다. 이게 코로나 때 계속 문이 닫혀 있었거든요. 여기, 여기도 그렇고 옆에도 그렇고. 근데 여기도 그렇고 옆에도 그렇고 둘 다 식당이 생겼어요. 식당이 무려 네 개가 있습니다, 이 동네에. 근데 저는 맨날 저 맞은편에 호텔이랑 붙어있는 그냥 좀 깔끔한데 거기를 맨날 갔는데 거기는 나시고랭이 삼십구 케이였는데 여기는 이십구 케이로 갑니다. 그래서 자리값이 저기가 좀 더 비싸다.
사랑해요.
안 사랑해요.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 맛있겠네. Ini dua sembilan? 야, 해자다 해자. 배 아플 확률도 제로고 맛있겠다 진짜. 이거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닦아서 먹어야 됩니다. 안 닦으면은 먼지가 있을 수도 있어요. 사실 이렇게 문짝 안 달린 곳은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먹지 말라는 건데, 저렴하고 위생적으로 문제가 없으면 제가 보기엔 괜찮다. 위생적으로 문제가 있는 데는 어떤 곳이냐면 설거지하는 곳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더러워. 그냥 물을 어디서 길러와서 설거지를 하는데 흐르는 물에 설거지를 하는 게 아니라 길러와서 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계속 아꼈어. 아껴 쓴다는 거는 한 개 닦고 두 개 닦고 세 개 닦고 많이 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 위생적으로 안 좋더라고. 근데 여기는 나름 건물 안에 있고 문짝도 없고 에어컨도 없지만 나름 건물 안에 있고 깔끔하다. 요 정도는 배 아플 확률 한 오 퍼센트 미만, 요런 데서는 먹어도 된다. 가격도 잡고 위생도 잡고 맛도 잡았는지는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꼬들꼬들? 꼬들꼬들 봐. 이만 구천 루피 하면은 한 이천오백 원 하는 건데 거저다 이건. 근데 이분도 건물 세 얻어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일 년에 이십삼 주 따면 한 달에 한 얼마 낸단 말이에요, 이분이. 그러면은 남는 게 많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저 맞은편 식당에서 나시고랭을 두 번 먹었었거든요. 그게 삼십구 케이. 근데 이 맛은 저희가 더 맛있어요. 여기가 이십구 케이, 거기가 삼십구 케이. 근데 여기는 닭을 줘. 저기는 나시고랭에 계란만 줘요. 자리값이 많다는 거죠. 이해합니다.
Thank you so much.
오케이, thank you.
Welcome.
저기가 천 원 비싼 곳입니다. 그래서 여행객은 만약에 이 동네에서 밥을 먹어야 된다 그러면 여행객은 이쪽에서 먹어야 되고, 약간 장기 거주자다 그러면 이쪽에서 밥을 먹으면 됩니다. 저기, 여기, 여기. 여기가 꾸따에서 제일 유명한 쌀국수 집입니다. 저도 자주 가요. 쌀국수 먹으면 음료수까지 먹으면 그냥 한국 돈 만 원 나옵니다. 물가가 싼 게 아니다. 그래도 사람들이 바글바글하다. 행복! 아직도 살아있구만. 여기가 꾸따 메인입니다. 사실 여기가 옛날에는 최고의 번화가였는데 이 지금 보시다시피 요것도 뭔가 박살났어요. 새로 짓는 건지 박살난 건지 renovation을 하고 있다. 옛날에 요거 플러스 저 스카이가든, 저기가 메인이어서 요 뒤에 골목 앞에 골목 장난 아니었는데 다 박살났다. 제가 지금 저기 우리 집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옛날에는 문도 많이 닫고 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래도 사람들이 좀 많이 돌아다니네요. 뭐 한국 분들은 거의 없는 것 같고 서양 분들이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저쪽은 그래도 조금 활력을 찾았다. 근데 아직 요, 여기부터 이제 저 스카이가든 쪽으로 쭉 가면은 다 번화가긴 했, 했는데 이게 박살나 있으니까 여기가 아직 좀 덜 활성화 된 것 같아요. 이거긴 한데 어, 아직 문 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요게 렉시라는 클럽입니다. 십오만 루피아만 내면은 무제한으로 술하고 음식 요렇게 먹을 수 있어요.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인가? 한 번 정도 뭐 오면 좋지만 굳이 안 와도 되는 곳? 뭐 그 정도 같습니다. 어제 여기가 바글바글 하더라고. 요 잘 되는 데는 잘 된다. 여기는 잘 안 됐는데 반대쪽은 잘 됐습니다. 아, 결론적으로 잘 되는 곳은 지금 굉장히 잘 되고 뭐 안 되는 곳, 박살난 곳은 그냥 박살나 있다. 뭐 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시무시하구만 역주행. 잠깐 지나가다가 여기 본 건데 가급적이면 이런 데는 피해야 됩니다. 왜냐면은 건물이 약간 가건물에 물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른다. 그래서 요런 거는 약간 여러분들 약간 피해 주셔야 돼요. 괜히 놀러 와가지고 머리 아프고 배 아프고 일주일 놀러 왔는데 삼 일 배 아프면 약간 어지러운 상황 아닙니까? 피해줘야 된다. 인도네시아의 빽다방 믹슈, 이게 요즘 그렇게 난리예요. 저가로 아주 그냥 엄청나게 프랜차이즈들이 생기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Halo. 믹슈 아이스크림 satu?
Eight thousand.
Eight thousand.
Thank you. 요즘 제일 핫한 아이스크림 가게 왔습니다. 구천 루피아, 한국 돈 팔백 원으로 아이스크림을 파는 데예요. 지금 엄청나게 저렴하게 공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요 건물 안에서 에어컨도 있고 문짝도 있는데 이 가격? 쉽지 않은데 이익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공격적으로 지금 프랜차이즈를 늘려나가고 있는 다크호스입니다. 요렇게 하는데 구천 루피아. 플라스틱 컵을 안 주면은 팔천 루피아였는데 제가 컵을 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구천 루피아. 근데 인도네시아가 야 거기는 뭐 쌀 수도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 건물 월세는 그렇게 안 싸요. 건물 월세는 그렇게 안 싸요. 솔직히 싼 거는 인건비? 뭐 그거 하나? 제가 보기엔. 음, 맛있다. 우리가 아는 그 맥도날드 이런 데 파는 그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그거보다 좀 더 고소해. 음, 이게 한국 돈 한 팔백 원 정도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도 싼 겁니다. 여기서도 이게 약간 번화가에 있으면 줄 서서 먹어요. 위생적으로도 일단 이런 건물 안에 있으면은 위생적일 수밖에 없잖아요. 포인트가 설거지를 잘하냐 못하냐, 재료가 로테이션이 잘 돌면서 신선하냐, 요거를 봐줘야 되는데, 플러스 얼음, 그거 딱 보면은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배 아플 확률이 높다 적다 딱 나오는데 여기는 거의 제로라고 봐야죠. 그래서 발리 오면은, 인도네시아 오면은 한번 드셔보시라. Hi. Asli 발리? Ini enak? 오케이. Makan. 어린아이도 와서 줄 서서 먹는 믹스. 발리 날씨 엄청 덥습니다. 소화도 시킬 겸 좀 걸어다니려고 합니다. 그래도 제가 이 동네를 좋아하는 게 여기 걸을 데가 있어요. 발리는 나름 걸을 데가 많아서 굉장히 좋다. 자카르타나 저기 저 자와 쪽은 걸을 데가 많이 없는데 발리는 확실히 관광지답게 nice하게 걸을 데가 많다. 이 동네를 걸어다니면은 이렇게 옷 파는 곳들이 엄청 많거든요. 저기부터 그냥 쭉 있었어요. 아까도 있었고. 궁금한 게 이게 장사가 되나? 이게 월세를 내면서까지 장사가 되나가 좀 신기하더라고. 저는 맨날 여기 아침 운동할 때도 걸어다니고 뭐 하는데 이게 과연 장사가 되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비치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여기만 오면 기분이 좋아요. 여기는 진짜로 혁명이야. 이 봐. 아주 nice합니다. 올 때마다 기분이 좋아 여기는. 그래도 저런 건 또 피해야 됩니다. 과일 주스 맛있을 수도 있지만 배 아플 수도 있다. 이것도 옛날에 이렇게 없었거든요. 이렇게 예쁘게 안 돼 있었는데 다 바꾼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이쁘게 만들어 놓고 요 맞은편도 이제 이분들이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좀 깔끔해졌다. 옛날에는 꾸따 하면 이미지가 약간 흥정, 약간 요런 분위기가 조금 있었는데 사실 그게 없어지진 않았어요. 근데 지금은 그 조금 개선이 됐다. 제가 생각하기엔 그렇습니다.
그래서 처음 제가 왔을 때 코로나 전 여기 오고 싶지가 않았어. 왜냐면 맨날 이상한 흥정하고 남자인 나한테도 그러는데 여성분들한테는 얼마나 그럴까 내가 맨날 생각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이렇게 한번 재정비를 하니까 조금 바뀐 것 같아요. 근데 뭐 사람이 바뀌진 않았으니까 뭐 흥정이나 이런 거는 똑같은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조금 분위기가 바뀌었다. Halo, saya beli duduk di sana boleh? Air putih berapa?
Air putih sepuluh ribu.
Ini?
Ya, sepuluh ribu.
Oke, air putih satu. Oke, thank you. 여기 그리고 아침에 뛸 때 개가 그렇게 많아요. 귀여운 개를 보면은 되게 행복한데 그 약간 호랑이 무늬 있는 친구나 검은 친구 이런 친구들이 으르르 하면서 따라오면은 무섭더라고. 그래서 얘네가 물면은 진짜 거의 게임 끝난다. 여행이고 뭐고 그냥 게임 끝난다. 참고하셔야 됩니다. 근데 제가 보니까 한국 분들은 많이 없는데 이 서양 분들, 뭐 이쪽 분들은 굉장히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쉬는 것 같습니다. 자, 인도네시아 정부 열일한다 진짜. 여기 스케이트보드장도 만들어놨어요. 이 사람들 즐길 수 있게. 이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서 이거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까비. 야, 이 옷은 어디서 만들길래 이렇게 많아? 이 팔리는지 모르겠는데 이 바닷가 안쪽에도 만들어놔가지고 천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장사가 되나? 예전에 여기 그 먹을 거 파는 분들이 엄청 많았거든요. 근데 지금 다 밀어버렸네, 정부에서 이거 만들면서. 여기 원래 잡상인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맛있는 것도 많이 팔고 그런 곳이었는데 이걸 다 밀어버렸습니다 지금. 여기서 무슨 의식 같은 거 하고 있는 것 같아요. Apa ini bu?
Kita mau buka mulai besok warung-warung ya.
아, sebelumnya jual di sini.
Iya.
Pemerintah suruh seperti itu.
Iya, biar rapi.
Oh, jadi kasih itu.
Ya, iya betul.
Ini sewa?
Tidak.
Oh, jadi kasih satu orang satu orang gitu.
Iya, iya. Tapi khusus warga kita.
Oh.
Ya, penduduk asli aja.
Ah, nanti jual apa?
Saya di sini jual ayam goreng.
Ayam goreng.
Ya, mohon doanya semoga dilancarkan rezekinya.
Selamat sukses ya.
Iya, terima kasih.
Oke, thank you.
Ya.
내일부터 오픈한다고 합니다. 이분은 정부에서 이제 여기 땅을 밀어버리고 이거를 지어준 것 같네요, 보니까. Cuma ada bakso doang atau ada sate?
Mie ayam, bakso, sate no sate.
No sate. Oke. Berapa harga?
Dua puluh satu mangkok.
Dua puluh. Oke, nanti saya makan ya. Oke, thank you. Sate 없나? Sate bos? Berapa?
Dua lima.
Dua lima babi?
Babi, ayam ada.
Minta babi.
Oke, makan di sini.
Ya makan sini.
Silakan duduk.
Ya. Korea pak. Ya. Berapa biji?
Sepuluh.
Oh, sepuluh.
Ya.
Murah ya.
Murah.
Berapa menit?
Lima menit ya, kurang nih.
어, sepuluh menit 하자.
Ya. <laughs> Lebih matang.
Biar lebih. 어. Babinya dari mana? Dari Bali atau dari luar?
Dari Bali.
Dari Bali?
Ya.
Pasar. 어. 야, terima kasih. 돼지고기 sate. 제가 정말 옛날에 맛있게 먹었는데 꾸따에서 직접 구워주시더라고. 요게 이만 오천 루피아. 콜라 아까 흥정하다 실패했는데 여기도 흥정하다 실패해서 똑같이 만 오천 루피아. 제가 보니까 이 배 아픈 거는 이런 데서 나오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얼음하고 설거지 잘못하는데, 그리고 식재료가 안 좋은 거. 근데 여기는 분명 오늘 아침에 사왔을 거고 설거지도 할 필요 없이 이런 종이에다가 넣어주고 하니까 배 아플 확률이 한, 한 오 퍼센트 정도? 고기 혹시 모르니까. 그래서 아까 아저씨가 오 분 정도면은 구울 수 있다 그랬는데 저는 십 분 구웠습니다, 여러분들. 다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말해 뭐해, 그냥 맛있지. 음. 이렇게 보면은 가운데 비계가 아주 적절하게 들어가 있어요. 맛있다는 거지. 고젝이 왔다고? Jual Gojek juga?
Gojek enggak.
아, makan sendiri? 아, 그러시야. 아, 여기 인터넷으로 배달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자기 밥 먹으러 왔다고 합니다. 근데 호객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근데 호객 당할 땐 짜증난데 와서 호객 당해서 먹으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친절해. 그러니까 호객은 안 좋지만 나쁜 사람들은 아니다, 뭐 요런 느낌 같습니다. 서핑하고 먹었으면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까 저기 미고랭 이런 거는 조금 애매할 수 있다. 그런 거는 한 퍼센테이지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돼 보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는 제가 여행 왔으면은 가급적이면 피해야 되, 됩니다. 불로 구운 거 사실 이것도 제대로 안 구우면은 배 아플 확률이 좀 높아갈, 높아질 수도 있는데 바짝 익혀달라고 하면 됩니다. 그게 INNI CHOI 노하우. Thank you.
Terima kasih.
Bapak boleh tanya? Sehari jual berapa banyak?
Dua ratusan bisa dah.
Dua ratusan?
Bisa.
Ya, nanti saya bawa teman-teman ya.
Ya, terima kasih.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Boss, thank you. 네, 지금까지 이제 십만 루피아. 한국 돈으로 치면은 뭐 정확히 치면 한 팔천칠백 원? 팔천육백 원 정도 하는 돈을 다 썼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여기서 저기 메인 상권, 요 동네에서 최고 좋은 몰 비치워크에 있는 아라비카 커피, 사람 바글바글한 아라비카 커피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가격이 얼마인지 한번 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커피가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비교하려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One ice americano for the small size or large size?
Large size.
The large size. Anything else?
Just it.
May I have your name, sir?
Choi.
Totally of forty-nine thousand. Excuse me, sorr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ou can pick up over there.
커피 받고 앉았습니다. 사만 구천 루피아. 지금 이 마시는 커피는 이 여행객들을 위한 커피고, 아까 제가 먹은 밥은 현지 분들을 위한 밥입니다. 근데 사실 위생만 뭐 괜찮다면 한국 분들도 맛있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장기 거주자다, 한 달 이상, 뭐 두 달 이렇게 있는다 그러면은 퍼센테이지 좀 낮, 낮은 거 있잖아요. 배 아플 퍼센테이지 좀 낮은 거, 그런 거 드셔도 상관은 없는데, 내가 한 일주일 왔고 열흘 왔다 이러면은 그냥 문짝 달리고 에어컨 있는 데서 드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여튼 항상 그런 거 주의하시면서 여행했으면 좋겠습니다. 인디초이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인커피 마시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